언제 어디서나 모두가 꿈꾸는 행복한 생활. 당신을 위한 첨단 맞춤형 서비스가 펼쳐집니다. 글로벌 비즈니스에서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까지 누구나 살고 싶은 안전한 도시, 친환경 첨단 도시, 삶의 풍요로움과 여유로움을 함께 누리는 도시, 세상의 내일을 새롭게 열어가는 이곳, IFEZ SMART CITY. 동북아의 중심에 위치하여 세계와 가장 가까운 IFEZ. 세계 어디든 빠르게 연결하는 최상의 입지 조건, 풍부한 글로벌 인력까지 아이페즈의 탁월한 비즈니스 환경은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의 투자로 입증되었습니다. 첨단 지식 서비스 산업의 글로벌 거점, 송도 국제도시. 업무와 주거, 산업이 공존하는 신개념 비즈니스 타운 청라 국제도시. 항공, 물류, 레저, 관광산업의 최적지 영종지구. 세계 어느 도시도 시도하지 못한 차별화 전략으로 독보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IFEZ. 아이페즈는 이미 세계 최대 바이오 산업의 메카로 부상했고 아이티, 반도체 등 세계 첨단 산업 분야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마이스, 교육, 의료 서비스 분야 신허브로 급부상하였고 글로벌 유통, 물류, 서비스 산업 메카로의 비상을 준비하고 있으며 국제 금융서비스 및 관광 분야에서도 글로벌 비즈니스의 최적지로 도약할 것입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인천 경제자유구역 IFEZ. 아이페즈를 새로운 개념의 미래도시로 건설하는 스마트시티 구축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단계적으로 진행되며 세계 스마트시티 시장을 선도하는 동북아 중심도시 아이페즈를 실현할 것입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에서도 그 우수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는 IFEZ SMART CITY. 아이페즈에서는 교통설비를 자동 제어하고 교통 흐름을 최적화합니다. 유관기관과의 즉시 대응 체계로 언제 어디서나 당신을 지켜줍니다. IFEZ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환경 서비스, 센서로 관리, 원격 제어되는 모든 도시 기반 시설들. 시민들은 각종 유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합니다. 교통, 안전, 환경 등 공공서비스는 물론 앞으로 건강, 교육, 빌딩, 오피스, 홈 등 다양한 민간 서비스를 확대 제공하여 편리하고 안전하며 쾌적하고 건강한 삶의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글로벌 스마트 시티로 나아갈 것입니다. IFEZ SMART CITY 서비스의 중심에는 스마트시티 운영센터가 있습니다. 운영센터는 송도, 영종, 청라 세 개 지역을 이십사 시간 통합관리 운영함으로써 스마트시티 유지관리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세 개 지구의 교통, 방범, 환경, 시설물 관리 등 도시 내 다양한 이벤트와 정보를 취합하여 관리, 분석 제공함으로써 각종 위험 요소를 신속, 정확하게 감지하고 이를 유관기관과 시민에게 알려 즉각적인 대응 체계를 갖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관리와 제어 기능은 아이페즈가 독자적으로 설계 개발한 통합 플랫폼이 구축되어 있어 가능합니다.
또한 IFEZ Smart City는 국내 최초로 공공 클라우드 센터를 구축하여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The Smart City Operation Center provides citizens safe and convenient city management service by building public cloud center with an integrated management platform across I F E Z. As Korea's representative smart city model, I F E Z will actively provide our technology and know-how to many countries that envision smart city. Thus, together, we'll create a smart city that the world dreams of. Thank you.
당신이 꿈꾸던 편리한 생활, 완벽한 비즈니스, 바로 여기 인천 경제자유구역 아이페즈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프론티어 IFEZ.